안녕하세요. 채채의 뇌인지 Change maker 채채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뇌과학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어, 이런 이 사람들과 함께 융합적 관점으로 문제를 발견해서 사람들이 영향력 있는 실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change maker가 되고 싶은 채채입니다. 저는 이화여대에서 뇌인지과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뇌인지과학과 일 기 선배로서 여러분들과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어, 뇌인지과학과 관련된 책과 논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여기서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영상으로 뇌인지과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 크게 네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뇌인지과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그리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뇌인지과학과에 들어가게 된 이유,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뇌인지과학과를 졸업하고 나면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뇌인지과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뇌인지과학과는 이천십오 년도에 신설이 되었고, 그 다음에 대학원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학부 과정이 생겼어요. 어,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뇌인지과학과 입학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십오 년도에 뇌인지과학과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일 기 입학생이었습니다. 자, 뇌인지과학과에서는 어떤 걸 배우냐? 생물학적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인문과학, 사회과학, 공학 등 다양한 학문을, 어, 융합하여서 공부하는 것을 장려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학과에 비해서 조금 더 복수 전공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어, 뇌인지과학과를 주 전공으로 하고 있고, 심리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있고, 스포츠과학을 부전공으로 하고 있어요. 앞으로 학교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며 동시에 뇌과학을 깊이 공부하고자 어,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른 수업과 좀 융합적으로 해서 어, 좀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혹시 뇌, 뇌인지과학과를 깊게 공부하거나 뇌인지과학과 수업을 맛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컨텐츠가 올라왔을 때 꼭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뇌인지과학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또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자, 먼저 저는, 어, 과학 특기자 전형으로 뇌인지과학과에 입학했어요. 그래서 정시로 들어온 친구들에게 물어본 결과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 내신이고 그 다음에 자소서를 쓰는 전형의 경우 어, 뇌인지과학, 뇌인지과학에 관련된 흥미와 구체적인 준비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만약에 혹시 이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이제 댓글이나 메시지를 주면 이공학번 친구들에게 더 물어보고 알려드릴 수 있으니 꼭 댓글 남겨주세요. 자, 이제 과학 특기자 전형이 조금 특수하긴 하지만, 어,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자소서를 쓰고 그 다음에 면접을 봤어요. 뭐 이제 자소서는 개인의 이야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기 이야기를 쓰고, 면접의 경우에는 수학, 과학, 그 다음에 인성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인성 면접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인성 면접은 한 이 분 봤나? 이, 거의 인성 면접은 사실 거의 패, 패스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인성 면접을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과 과학을 빠른 시간 내에 문제를 풀고 교수님들 앞에서 설명을 하는 거였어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어, 수학의 정석에 있는 문제를, 문제가 나왔어서 되게 쉽게 풀었던 기억이 나고, 과학 같은 경우도 그때 환경의 개체수와 관련된 문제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개념 정도로 물어보고 간단한 문, 그 계산 문제를 푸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뇌인지 과학과에 들어오게 되면, 어, 좀 생물학적인 기초적인 내용이 없으면 조금 처음에 이해하기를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생물학을 이미 고등학생 때 배웠어서 따라가기가 괜찮았는데, 어, 제가 일 학년일 때 문과 친구들은 사실 생물학적인 기본 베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수험생분들이 계신다면, 어, 꼭 이제 뭐, 어, 수능을 생물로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들어오실 때, 어, 생물 원, 투를 한번 좀 훑어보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 수험생들 중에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일단은 먼저 가장 학교 내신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학교 생활 기록부에 뇌과학과 관련된 활동을 좀 많이 해보는 것을 추천해요. 뭐 책을 읽는다거나 동아리, 발명 활동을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 뇌인, 저의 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뇌인지과학과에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조금 사-, 설명해 보려고 해요. 아, 사실 저의 꿈은 축구선수였어요.